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팔월 둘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타 지역을 방문한 후에는 반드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것을 요청합니다. 주상면은 영귀대를 찾는 지역 주민과 내방객들을 위해 황강변 일원 자투리 공간을 쾌적하고 아름다운 소공원으로 조성했습니다. 거창군은 십삼 일까지 비대면 라이브 요리교실 아빠의 홈스토랑 대상자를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거창군은 치매 안심마을로 지정된 마리면 영승마을 등 일곱 개 마을에서 십일 일까지 여름날의 기억사진관을 운영합니다. 거창군은 오는 팔월 삼십일 일까지 가조 온천관광지 족욕장을 무료로 주말 시범 운영합니다. 창뉴스 팔월 둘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우리 군은 오는 십육 일까지 거창 전통시장 청년몰 와락에 입점할 예비청년 상인을 추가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오는 이십 일까지 거창군 애향장려금 지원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우리 군은 구 일부터 십팔 일까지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연령층에 예방접종 사전예약제 십 부제를 실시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우리 군은 오는 십육 일까지 거창 전통시장 청년몰 와락에 입점할 예비 청년 상인을 추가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자격은 현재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의 예비 창업자로 모집 인원은 총 열여섯 명으로 음식 열두 명과 소매, 서비스업 네 명입니다. 우리 군은 청년몰 와락에 입점하는 예비 창업자에 대해 인테리어와 임차료 보조, 창업교육과 컨설팅, 마케팅 등 창업 과정을 지원하며 공개 오디션, 심층 면접, 실전평가 등 다섯 단계의 교육평가를 거쳐 최종 합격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입점을 희망하는 예비청년은 신청서와 첨부 서류를 구비해 거창 전통시장 청년몰 조성사업단으로 방문하거나 등기우편과 이메일로도 접수 가능합니다. 창업의 꿈을 가진 예비 창업자 여러분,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군은 오는 이십 일까지 거창군 애향장려금 지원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거창군 애향장려금은 청년층의 지역 정착과 관내 제조업체의 구인난을 해결하기 위한 지원책인데요. 상시 고용인원이 세 명 이상인 군소재 제조업을 하는 사업체에 육 개월 이상 일하고 있으면서 군에 주민등록을 둔 삼십사 세 이하의 근로자를 대상으로 일 회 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 애향장려금 사업은 지역 청년들의 이탈을 막고 지역 정착을 위해 마련된 제도로 경남에서 유일하게 추진 중입니다. 지원 대상자는 총 마흔 명을 선발할 예정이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거창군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애향장려금을 받고 육 개월 이내 주소를 타 시군으로 이전한 경우와 부정한 방법으로 신청한 경우 지원받은 금액은 전액 환수 조치됩니다. 우리 군은 구 일부터 십팔 일까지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연령층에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십 부제를 실시합니다. 예약 가능한 대상은 주민등록번호 생년월일 끝자리를 기준으로 대상자는 해당일 이십 시부터 다음날 십팔 시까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생년월일이 팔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이면 숫자 구가 끝이므로 팔월 구일 이십 시부터 팔월 십일 십팔 시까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십 부제 예약 후 팔월 십구일 이십 시부터 팔월 이십일 십팔 시까지는 연령대로 두 그룹으로 나눠 하루씩 예약 가능하며 팔월 이십일일 이십 시부터 구월 십팔일 십팔 시까지는 연령에 관계없이 예약과 변경이 가능합니다. 한편 육십에서 칠십사 세 고령층 대상군 중 건강상 이유로 예약을 하지 못한 미접종자 또한 팔월 십팔일 십팔 시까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둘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티비.